K형 종가 베팅. 이게 뭐예요? 그 종가 고가 매매, 종가 고가 종가 베팅. 그렇죠. 근데 K1 눌림. 이건 뭐예요? 주도주 눌림. 그렇죠. K2 돌파는 뭐예요? 주도주 돌파. 그렇죠. K7 상단은 뭐예요? 주도주 상단. K10 종가 베팅은 뭐예요? 주도주에서의 그 눌림매매인데, 아, 이거 조건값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넘어갈게요. 아무튼 이런 게 있단 말이지. 근데 이렇게 많은 기법을 알고 있으면 시장에 맞는 기법대로 적용해서 수익을 내면 된다는 거지. 이거 무슨 말이냐면 트레이더 김씨님이 강조하시는 게 뭐예요? 종목을 압축해라. 이렇게 강조를 하신단 말이야. 근데 유료 강의 때는 여러 기법을 알려주셨어. 그리고 실제로 트레이더 김씨님은 진짜 압축해서 매매해요. 매매 안 하는 날도 있어. 근데 수강생은 어떻게 해요? K형 종가 베팅 타점만 보고 매매 매수, 그리고 K1 눌림 타점만 보고 매수. 그러니까 트레이더 김, 그러니까 K2 돌파 타점만 보고 매수. 그러니까 결국에는 매수하기 전에 이 종목을 트레이더 김씨라면 매수했을까? 이거부터 생각하면 안 했을 것 같거든. 근데 시장에서 경험하기 위해, 왜 시장에서 경험하기 위해 왜 그렇게 하냐? 소액이니까. 그러니까 소액이니까 합리화를 하는 거야. 소액이니까 잃어도 돼. 소액일 때 많은 경험을 하자 하고 이것저것 다 들어가요. 근데 어디선 수익이 나고 어디선 손실이 나. 그랬을 때 종목 압축으로 인해 올바른 방향성으로 인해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낚시하듯이 한강에 흙 뿌려 놨는데 거기서 그 복불복으로 그러니까 수익이 난다고 보면 되지. 물고기가 잡혔다고 보면 되지. 그러면은 그 물고기가 잡힌 그걸로 가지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그 한강에 낚시를 하고 있어. 근데 강사는 그렇게 강의를 안 가르쳤는데 수강생들은 아, 왜 트레이더 김씨 강의 왜 수익이 안 나냐 이러면서 이제 막 얘기가 나와 뒤에서. 그러면 이제 트레이더 김씨님은 열이 받는 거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근데 이 기법을 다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종목을 압축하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요즘에 수익이 나는 게 트레이더 김씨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 요즘에 시가 매매만 하잖아요. 왜 why? 아, 요즘에 시장 트렌드가 그냥 미국에서 드론주가 상승하면 우리나라 드론주 아침에 뭐 거래량 붙는 거 확인하고 매매하면 되고, 대장주에서. 그리고 뭐 미국에서 양자가 강했다. 그럼 우리나라 양자하면 되고 대장주. 그럼 미국에서 원전이 강했다. 그러면은 뭐 BHI, 뭐 두산 에너빌리티, 뭐 G2파워 이런 애들 중에 대장주 매매하면 되고, 그냥 미국 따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가 매매를 하는 거예요. 왜냐면 결국에는 나중에 느끼는 거는 아, 이게 타점보다는 종목 선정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거든요. 근데 종목 선정이 중요한 걸 느끼는데 좋은 종목 선정 이제 한다 이거야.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또 좋은 타점에 들어가려고 이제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좋은 종목에서 좋은 타점이 들어가야 수익이 난단 말이지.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손절남님이 그런 말 하잖아요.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좀만 옆으로 삐끗해도 몇 년을 돌아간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좋은 타점에 집착을 하다 보면 자꾸 본질을 흐트려요. 본질은 종목 선정 압축인데, 그러니까 종목을 압축해서 선정해야 되는 건데 본질은 이런데 자꾸 이상한 종목에서 좋은 타점에 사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많이 돌아가거든요. 저도 돌아갔었고.
그러니까 뭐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저는 이제 유료 강의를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 그냥 그 강사 목차만 봐도 아, 이 양반이 어떤 식으로 강의할지 그냥 머릿속에서 그려져요. 그냥 목차만 봐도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심장이 뛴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강의 내용이 알 것 같거든. 제가 그 구독자 500명일 때 미모사님이 강의 어떻게 할 것 같다. 그거를 제가 미모사님이 강의하기 한 달 전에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근데 진짜 그대로 강의했잖아요. 그러니까 미모사님이 뭐 강의 열기도 전에 제가 아, 이렇게 강의할 것 같다니까 딱 그렇게 강의했잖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미모사님이 그 T98님 강의 듣고 트레이더 김씨님 강의 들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들 강의 내용이 미모사님 강의에 그 속며든다고 하잖아요. 속며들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목차만 봐도 아, 이 사람 이렇게 강의하겠다. 이런 게 그냥 그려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리버스패스님이 목차가 나왔잖아요. 목차만 봐도 그려져요. 어떤 식으로 강의할지. 뭐 3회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내용이 뭐였죠? 3의 법칙, 3의 법칙 있죠. 3의 법칙. 3의 법칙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게 뭐지? 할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려지는 게 3의 법칙이 그걸 말하는 것 같아요. 봐봐요. 우리가 종목들을 정리할 때 보통 어떤 식으로 정리하죠? 장마감하고 종목 정리할 때 테마별로 정리하죠. 그 다음이 개별 정리하죠. 3의 법칙이 그걸 말하는 것 같아요. 개별 재료냐, 테마냐. 근데 테마도 그 1등, 2등 이렇게 있는 것보다 1등, 2등, 3등 이렇게 있는 게 막강하다. 그러니까 이 논리가 뭐냐면 3의 법칙이 어떤 내용이냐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세 사람이 모이면 집단이 형성되어 그 집단의 주장에 힘이 실림을 나타내는 현상을 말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그러니까 누군가가 거짓말을 해요. 근데 처음에 한 명이 거짓말할 때는 별 효력이 없어요. 근데 그 다음에 둘이서 거짓말을 해요. 근데 둘이서 거짓말을 하더라도 효과는 그게 크게 차이가 안 난다는 거야. 근데 다음에는요, 셋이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 이때는요, 그 거짓말에 힘이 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런 논리냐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게 거짓말일지언정 거짓말일 수도 있겠는데 싶다가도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사실일 수도 있겠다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밤에 우주선을 봤다고 했어. 그죠? 아, 이렇게 하지 말자. 양치기 소년을 예로 들어보자. 양치기 소년. A라는 소년이 늑대를 봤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웃어 넘겨. 왜냐면 그 동네에는 늑대가 안 나타난 지 몇 년 동안 늑대가 안 나타났거든. 근데 B라는 소년이 그러니까 A라는 소년이랑 B 소년, A 소년, B 소년 둘 다, A, B 소년 둘 다 늑대를 봤대. 그래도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 장난이겠거니 하고. 근데 A, B, C 세 명이 늑대를 봤다는 거야. 그럼 그때부터 이제 힘이 실린다는 거야. 그 거짓말이. 이게 뭐냐면 심리학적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또 하나 예시로 들어보면 뭐 여러분이 그 4차선 도로에서 횡단보도 있잖아요. 거기서 건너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하늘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 그랬을 때 한 명이 그냥 하늘 뚫어져라 쳐다보면은 그냥 별 신경도 안 쓰이잖아요. 그죠? 하늘 쳐다보는구나 이런 생각도 안 들고 그냥 그 사람이 뭐 하늘 쳐다보는지도 몰라. 근데 갑자기 두 명이 갑자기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는 거야. 횡단보도에서. 이때까지만 해도 막 그렇게까지 예민한 사람 아니고서는 이때도 몰라. 근데 다음번에는 세 명이 쳐다보고 있어. 하늘을 횡단보도에서. 그러면 그때부터는 심리적으로 하늘을 쳐다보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3의 법칙이 제가 봤을 때 이런 거 같아요. 그러니까 개별 어떤 종목이 올라가. 그죠? 어떤 종목이 올라가는데 보통 그 종목이 올라갈 때 보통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테마에서 만약에 에이럭스가 올라온다 쳐봐요. 드론주. 그죠? 에이럭스가 올라갈 때는 주도 테마라고 안 느껴져. 근데 에이럭스가 1차 VI 들어가고 계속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는 거지. 그러면은 그때 돼서는 2등, 3등 주도 올라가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테마가 형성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테마가 형성돼야 그제서야 이제 주도 테마가 형성된다는 거지. 그랬을 때 이 주도 테마가 형성되면 보통은 다음 날까지 그 연속성이 있었거든요. 상승하려는 연속성. 근데 요즘에는 그 상승하려는 연속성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베팅을 안 하는 거고, 왜냐면 상승의 연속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돌펜티님도 종가 베팅보다는 시간에 배팅을 하는 거고, 저도 그래서 종가 베팅보다는 시가 배팅을 하는 거다.
그리고 에이럭스는 드론주라서 2, 3등주가 같이 따라 올라오니까 그 주도 테마가 형성돼서 에이럭스에 돈이 더 몰리는 거지. 왜냐면 2, 3등주 매매할 바에 드론 대장주 매매한다는 걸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에이럭스가 아니고 개별주라고 쳐봐요. 개별주. 개별주라고 쳤을 때 어떻게 돼요? 2, 3등주가 없죠. 테마가 형성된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개별주라고 쳤을 때는 테마 대장주에 비해서는 그 시장에서 관심도가 약하다. 시장의 관심도는 즉 거래대금인데 개별주는 거래대금이 약하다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주도 테마 대장주를 해야 하고 장중매매를 한다면, 왜냐면 거래대금이 터지기 때문, 시장의 관심도가 높기 때문. 근데 주도 테마 대장주는 보통 후발주가 형성이 돼야 시너지가 좋다. 그런 걸로 보면 돼요. 3의 법칙이 그걸로 보면 돼. 또 예로 예시 하나 들어볼게요. 그 나무젓가락 있죠. 나무젓가락을 하나만 부러뜨려 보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여자도 부러뜨릴 거예요. 남자는 당연히 부러뜨리겠지. 그 근력의 차이가 아무리 있더라도 여자도 부러뜨릴 거예요. 하나만 한다고 하면. 근데 두 개를 한다고 해보자. 두 개를 뭉쳐서 그랬을 때 두 개까진 힘을 들인다면 부러뜨리겠지. 근데 세 개를 뭉쳐서 부러뜨리려고 해봐요. 제가 지금 방금 해봤거든요. 세 개 해보려고 하니까 안 돼, 안 돼. 이게 그 활처럼 안 이어져요. 그러니까 그 3의 법칙이 좀 이런 느낌이 아닌가 싶고요. 영상을 찍다 보니까 25분을 찍었네요. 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제 전 리버스님 강의를 마지막으로 이제 유료 강의는 들을 생각이 없고요. 저는 이제 리버스님 강의 이제 300만 원이라도 듣겠다 했는데 100만 원에 하신다니까 그 정도면은 솔직히 말해서 저는 200만 원을 저한테 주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200만 원은요, 제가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일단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리버스님 강의 듣고 월 5천 트레이더, 월억 트레이더가 된다면 이제 다음에 닉네임 변경은 이제 리버스 패스 제자 요걸로 이제 닉네임 변경을 꿈꾸고 있고요.